오늘도 아침부터 너 생각이 나. 핸드폰 화면에 네 사진이 반짝. 모닝콜보다 먼저 네 목소리. 잠도 덜 깼는데 입꼬리는 올라가. 같이 걷는 곳마다 우리가 그려져. 그 작은 손 잡을 때 세상이 멈춘 듯해. 너라서 웃어. 하루가 짧아. 작은 표정에도 마음이 붕 떠올라. 너라서 웃어. 이유는 없어. 그냥 너면 돼. 난 너면 돼.
내 친구들 다 말해 넌 좀 들떴어. 근데 어쩌라고, 오빠가 너무 좋잖아. 하루 세 번은 네 말투 따라해.
몰래 연습해 너 웃게 하려고. 눈웃음 한 번에 기분이 바뀌어. 내 지갑은 텅 비어도 너만 있으면 돼.
밥 먹었냐 말이 어쩌다 이렇게 설레게 됐는지. 카톡 하나에 심장이 들썩. 네 사진 저장한 폴더만 뒤편장.
처음엔 쿨한 척했지. 근데 이제 너 없으면 밤도 못 자.
정신없이 빠졌어 나 혼자만의 드라마.
나 혼자 있을 때도 네 생각만 가득해. 가끔은 불안해도 네 손 잡으면 괜찮아. 너라서 웃어. 시간이 멈춰. 너만 바라보다 하루가 다가.
정책적으로 추진되고 있는 점을 말씀드릴 것 같은데, 김포시의 공간 구조가 조금 더 사례를 토대로 어떤 시사점을 제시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보신 것 같습니다.
너라서 웃어. 숨이 벅차. 그냥 너면 돼.
그래서 아마 그리고 아마 오늘도 많은 의견들이 또
난 너면 돼.
어, 바로 콤팩트시티 조성과 맞물려 우리 신도시.
어, 김포시는 일단 대중교통이나 이런 교통체계가 부족한 지역입니다. 그건 명백한 사실인데 그 지역을 어떻게 나눠서 볼 거냐. 어, 기본적으로 대중교통 노선이 좀 부족한 지역인 것 같고요. 산업 구조 자체도 어, 서비스업 중
그렇죠. 제가 이렇게 제 시나리오가 있는데 이 시간까지도 이렇게 또 남아 계셔 주셔서 일정에도 불구하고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깊은 경의를 표합니다.